Just touching the light, you pull back, blush and delight. Call me when you get back home. Meet me at Manhattan Henge. Meet me under Columbus Circle. I'll be waiting there for you. Meet me when the stars align. Meet me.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거 어제 H&M 구경하다가 산 가방이에요 귀엽죠? 뽀글뽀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밖에가 조금 많이 춥지 않으면 점심 때좀 산책을 나가 보려고 해요. 어, 제도한한 한 시간 정도 산책을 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렇게 해볼 생각인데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출근해 볼게요. 안녕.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점심 시간을 이용해서 보분사로 산책을 왔어요. 오늘 같이 점심 먹는 친구들이다 휴업이거나 재택을 하고 있어서 오늘은 딱히 배가 고프지 않아서 산책을 나왔고요. 여기로 올라가도 되나? 여기 삼성동에서 6년을 일했는데, <laughs> 여기 처음 와봤어요. 남자 친구가 여기를 되게 예쁘다고 먼저 갔다 와. 작년에 여기를 갔다 오고 나서 남자 친구가 여기 너무 예쁘다고 한 적이 있어 가지고 제일 먼저 저게 성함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불쌍이름. 네. 저게 우선은 찾아와 봤어요. 날씨가 추울 줄 알았는데 추운 게 아니라 또더 여기 안에 출울까봐 목디도 입었거든요. 야외 걸으려고. 너무 덥네요. 인간적으로. 홍삼 인간 지금 지옥불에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맞아요. 허팝이니다꽃 <laughs> 받았어요. 아, 지금 머리하다 말고 지금 꽃 받았어요. 화이다 제가 오늘 남대문에 가서 사온 꽃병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곡선이 예쁜 모양의 꽃병이에요. 그래서 손바닥 크기 사이즈 정도 되는 거고, 요거는 화장대 옆이나 이런 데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행잉할 수 있는 걸수 있는 화병인데 이렇게 줄로 걸어도 되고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벽에 이렇게 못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걸어서 이게 벽에다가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샀어요 얘는 한 3,500원인가 몇만원인지 기억이 안나 짜잔. 이것도 이쁘죠? 이것도 이렇게 걸 수도 있는 화병이긴 한데, 사실상 이렇게 놓고 쓸수 있는 화병이에요. 제가 산것 중에 가장 가격이 조금 있었던 그래봤자 한 7,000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얘가 4,500원 정도였고, 얘가 6,000원인가? 7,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꽂아주는 거예요. 예쁘죠, 귀엽죠. 이 남자친구가 어제 그 저한테 꽃을 보내줬어요. 그 오더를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이걸 좀 소분해가지고 어 곳곳에 한번 놔볼 생각이에요. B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all the things you said that other night I can't get you off my mind You've given me a glimpse of Something that I can't get enough of What are you doing tonight? Is it a bad thing that I wanna know How it feels to hold you in my because every time you look in my eyes, the feeling starts. Just you and me is what it should be. You're giving me butterflies. My heart skips a beat when you're with me. Suddenly I'm paralyzed. I just get this crazy feeling looking into your eyes. Somehow you find a way inside my head. I think back on all the stupid things.